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지씨셀입니다. 지씨셀 수급 보시겠습니다. 지씨셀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. 오늘 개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어요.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아지고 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올라갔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얘는 요 전고점, 요 전저점을 지켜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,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 얼추 뭐 62,000원 정도 구간을 과연 지켜주냐, 요 구간을. 그리고 이제 많이 밀려도 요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번 더 치고 가면 뭐 8만원 언저리까지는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강하게 거래량 실리면 9만원까지도 얼추 가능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날짜 쓰고 말씀을 드리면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, 지지저항 라인을 말씀드리면 요 구간이 굉장히 강하겠죠, 지지 라인이. 그 다음에 요 구간은 조금 애매한 구간이긴 한데 요 정도 구간을 잡고요. 저항은 오늘 시가 정도 69,600원, 69,600원 요 구간이 현재 상태에서 일단 저항이 돼요. 그 다음에 요 구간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. 현재 보이는 분봉 상태에서 보면 그럼 66,300원, 66,300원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돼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그냥 두 마디 한 마디 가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, 그러면 얼추 크게 가게 된다면 뭐 79,700원까지도 갈 수 있다. 그럼 현재 상태에서 얘는 그냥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고 21선 두들겨 갖고 내려와서 여기 지켜주면서, 아니면 여기 지켜주면서 이렇게 대칭으로 올라가고, 눌렸을 때 21선 돌리면서 지켜줘야 되겠죠. 그리고 요런 N자형 전고점 눌렸을 때 여기 지켜주고 요런 N자형으로 가면 얘보다는 조금 짧겠네요. 요런 N자형 정도로 갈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빠졌어요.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요게 이제 기본 N자형이 돼요. 그럼 62,800원 정도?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돼요. 그 정도. 그러니까 64,200원 자리는 64,200원 자리는 그러니까 지지라인이 좀 강한 자리는 맞아요. 근데 요 자리는 양봉 뜨기 전까지 매수하는 자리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62,500원, 62,500원 지지라인으로 봤을 때는 60,800원.
요 정도 자리. 그러니까 요 자리나 요 자리에서 양봉 뜨면 매수할 수 있겠죠. 근데 요까지 내려왔을 때는 그렇게 크게 욕심부리는 자리는 아니다. 그러니까 요까지 내려왔을 땐 최대치로 올라갔을 때 요 정도 자리, 요 추세선 하단 정도, 그쯤에서는 어느 정도 비중 조절하고 뭐 다시 넘어갈 자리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